지영의 승리로 끝난 요리 대결 이후 명나라 사신과 숙수들이 조선을 떠나는 궁궐 정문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지영은 대결의 승리를 되새기며 여유로운 미소를 지어 보이죠. 이헌이 기분이 좋아 보이는 얼굴로 지영에게 다가가는데요. 연숙수, 오늘 승리가 궁을 또 한 번 밝혀주었다? 이후 잠깐 뜸을 들이더니 말합니다. 그런 의미로 잠시 함께 산책이라도 하지 않겠느냐. 지영은 이헌의 제안에 살짝 놀라지만 이내 고개를 끄덕이며 말합니다. 그런 의미의 산책이라면 기꺼이 하겠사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궁궐 정원을 따라 천천히 걷습니다. 기분 좋은 바람이 살랑이며 불어오고 나뭇잎이 속삭이는 소리가 들리는 듯하죠. 이헌은 지영을 보며 낮은 목소리로 말합니다. 처음엔 그냥 이상한 균여쯤으로 생각하고 너를 만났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너는 나에게 하늘이 내려주신 사람 같은 기분이 든다. 지영은 그의 말에 조금씩 심장이 뛰며 볼이 따뜻해지죠. 전하가 그런 말도 할 줄 아는 분이셨어요? 이제까지 저에게 하신 말씀들 중에 가장 기분이 좋아지는 말이네요. 이헌은 지영의 기분 좋은 표정을 보며 더욱 환한 미소를 지어 보이는데요. 눈빛이 부드럽고 따뜻해 보입니다. 그때 지영이 갑자기 생각난 듯 눈을 동그랗게 뜨며 이헌을 바라봅니다. 이헌은 그녀의 시선에 당황하며 묻죠. 무슨 할 말이 있는 것이냐? 왜 그렇게 빤히 바라보는 것이냐? 동시에 자신을 뚫어져라 바라보는 지영의 모습에 볼이 발그레해집니다. 지영은 싱긋 웃으며 말하죠. 이제 빨리 망울록을 찾아주세요. 약속하셨잖아요. 이헌은 눈을 동그랗게 뜨며 대답합니다. 그렇구나. 너에게 약조를 했으니 얼른 그것을 찾아줘야지. 이후 잠깐 뜸을 들이는 이헌인데요. 지영은 그의 모습에 고개를 기울이며 묻습니다. 왜 뜸을 들이세요? 이번엔 전하께서 할 말이 있으신 거예요? 이헌은 한참 지영을 바라보다 입을 뗍니다. 그것을 찾게 되면 너는 나를 떠나는 것이냐? 잠시 조용한 정적이 흐르다가 이어 말하는 이헌입니다. 네가 가고 싶은 곳으로 떠나고 나면 영영 궁으로 돌아오지 않을 것이냐? 지영은 깜짝 놀라 이헌을 바라봅니다. 왜 그런 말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눈앞에서 사라지길 원하고 계셨던 거 아니에요? 이헌은 지영을 바라보다 천천히 고개를 저으며 대답합니다. 아니다. 사라지길 원한 적 없다. 지금은 더더욱 그렇고. 지영은 그의 말에 얼어붙어 버립니다. 이헌이 이어 말하죠. 약조를 했으니 그 책은 찾아주도록 하겠다. 떠나는 것도 너의 마음이니 뒷말을 붙이지도 않겠다. 지영은 가만히 이헌의 말을 듣고 있는데요. 이헌이 계속 말합니다. 허나 하나 묻고 싶은 게 있다. 네가 진짜 미래에서 왔다면, 그게 정말 사실이라면 미래에 나는 너와 함께하고 있느냐? 순간 지영의 볼이 새빨개지며 부끄러워 어쩔 줄 몰라 합니다. 잠시 뒤 지영이 말하는데요.
혹시 지금 저한테 고백하는 거예요? 이헌의 볼도 새빨개지며 말을 잇습니다. 그렇다면 떠나지 않을 것이냐? 지영은 가만히 이헌을 바라보다 말합니다. 지금 당장 대답을 하긴 어렵지만 제가 돌아가야 한다는 건 변하지 않아요. 이헌은 실망한 표정을 짓지만 이내 미소를 보이며 말합니다. 이젠 네가 그렇게도 그리워하는 그 미래가 궁금하구나. 지영도 미소를 지어 보이며 말합니다. 저도 궁금해요. 돌아가면 어떤 상황들과 마주하게 될지. 하지만 이곳도 나쁘지 않았어요. 이헌이 말합니다. 나쁘지 않았다. 혹여나 그것에 나와의 기억들도 포함되어 있느냐? 지영이 대답합니다. 당연하죠. 그게 가장 클 것 같아요. 제가 어디 가서 왕을 만나보겠어요. 그것도 나한테 고백하는 왕을 말이에요. 지영이 싱긋 웃어 보입니다. 이헌의 볼이 더욱 빨개지죠. 지영이 계속 말을 이어갑니다. 그리울 것 같아요. 이곳이, 그리고 전하도요. 이헌이 말합니다. 제발 그러하길 바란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기분 좋은 미소를 지어 보입니다. 서로의 눈빛이 서로에게 깊이 스며들고 정원은 고요하며 궁궐 내에 부는 바람이 두 사람의 머리카락을 스치며 지나갑니다. 지영이 속으로 생각하죠. 괜히 기분이 이상해지는 것 같아. 괜히 따뜻해지네. 이헌도 지영의 미소에 심장이 따뜻해집니다. 그도 속으로 생각하는데요. 이 사람이 떠난다면 이렇게나 큰 궁이 얼마나 쓸쓸해질까. 이후 장면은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보는 강목주로 바뀝니다. 강목주는 이를 악물고 두 사람을 노려보고 서 있죠. 그녀의 손이 분노에 달달 떨리고 있습니다. 강목주는 속으로 분노를 삼키며 생각합니다. 저 죽일 귀녀 따위가 감히 전하의 마음을 훔치다니. 이제는 정말 참을 수가 없겠어. 한참 후 분노한 강목주가 이헌의 처소로 향합니다. 자연스레 장면이 이헌의 어전으로 이어지죠. 강목주는 문을 열고 들어서며 눈물을 흘리기 시작하는데요. 전하, 연숙수와 함께 있는 상황을 보았사옵니다. 믿고 싶지 않지만 그녀에게 전하의 마음을 드러낸 상황도 보았사옵니다. 이헌은 그녀의 행동에 눈살을 찌푸리죠. 지금 내 앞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이오? 당장 나가시는 게 좋을 듯하오. 강목주는 더욱 이를 갈며 말합니다. 저런 귀녀 같은 것을 품에 들이기 위해 저에게 이리도 차갑게 대하셨던 겁니까? 지금 이렇게 나간다면 제가 연숙수를 미워할 수밖에 없다는 건 똑똑히 기억하셔야 할 것이옵니다. 이헌은 강목주의 말에 더욱 분노하며 눈을 동그랗게 뜹니다. 그리고 경고하죠. 만약 연숙수의 몸에 손 하나 까딱한다면 내 진짜 모습을 가까이서 보게 될 것이니 하고 싶은 대로 해보시오. 강목주는 이헌의 살벌한 눈빛에 손을 덜덜 떨어댑니다. 이후 흐르는 눈물을 닦아내고 밖으로 나가버리죠. 강목주는 복도에서 숨을 고르며 속으로 다짐합니다. 저 귀녀를 그냥 두지 않을 것이다. 잠시 뒤 강목주는 맹숙수를 불러 화를 내기 시작하는데요. 왜 아직도 내가 지시한 것을 하지 않았느냐? 도대체 언제까지 기다려야 귀녀가 사라지는 꼴을 볼 수 있냐는 말이다. 맹숙수는 고개를 숙이며 대답합니다. 하루빨리 마마가 원하시는 날을 잡겠사옵니다. 강목주가 맹숙수에게 말하죠. 더는 기다릴 수가 없으니 당장 내일이라도 일을 치르거라. 맹숙수는 알겠다고 말하고 그곳을 빠져나옵니다. 강목주는 혼자 남아 이를 바득바득 하는데요. 차가운 눈빛을 하고 있죠. 이후 속으로 생각합니다. 내일이면 그 귀녀는 궁에서 사라질 것이다. 전하의 마음도 다시 내 것이 될 테지. 맹숙수는 수락관으로 돌아가며 한숨을 내쉽니다. 그는 지영의 얼굴을 떠올리며 고민하죠. 정말 미치겠네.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할까? 이후 천천히 하늘을 올려다보며 다시 한숨을 내쉽니다. 한편 지영은 수락관에서 요리 준비를 하며 이헌과의 산책을 되새기고 있는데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생각합니다. 전하의 그 말, 진짜 고백이었을까? 짜증나게 심장이 왜 이렇게 뛰는 거지? 그때 길금이 지영을 보며 묻습니다. 아가씨, 왜 그렇게 웃으셔요? 지영은 화들짝 놀라며 대답합니다. 아무것도 아니야, 길금씨. 빨리 이것부터 마무리하자. 잠시 후 공길이 나타나는데요. 공길을 본 길금이 얼굴을 붉히다 자리를 옮깁니다. 공길이 말하죠. 저 여인은 왜 저러는 거요? 구석에서 뚝딱대는 길금이 보입니다. 지영은 둘의 모습을 보며 속으로 웃어 보이죠. 이 궁궐도 점점 따뜻해지는 것 같아. 하지만 강목주의 음모가 다가오고 있다는 걸 모른 채 장면은 이헌의 어전으로 돌아갑니다. 이헌은 지영과의 대화를 떠올리며 사색에 잠겨있죠. 그는 속으로 생각합니다. 망운록을 찾으면 정말 떠나버리는 걸까? 그 생각에 괜시리 가슴이 아파오는구나. 하지만 그게 무엇이든 내 너를 위해 기꺼이 찾아주마. 그렇게 결의를 다지는 이헌의 모습으로 장면이 마무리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